오직 간절하고 정성스러운 염불로 부처님께 귀의하십시오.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아미타불의 자비로 지혜를 얻고, 그 지혜로 자신의 마음을 닦아 스스로 복의 근원이 되는 가장 숭고하고 아름다운 삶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. 성중래 영락. 임종시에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 보살님, 대세지 보살님 등 여러 성중이 마중하려 오셔서 극락으로 인도해 주시는 안락입니다. 혼자 저승으로 가야 하는 죽음의 순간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순간이지만, 극락세계는 아미타 부처님과 보살님들이 마중 나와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안락하게 극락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연화초개락. 극락에 왕생한 수행자는 연꽃에서 화생하는데, 연꽃이 처음으로 필 때 마치 맹인이 앞을 보는 것과 같이, 또는 왕궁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느끼는 안락이 있습니다. 모태에서 힘겹게 태어나며 울음을 터트리는 아기들과 다르게 극락의 수행자는 연꽃이 피어나며 환희롭게 극락세계를 맞이하는 안락이 있습니다.